왜 쑥스러워해?
코믹부라덜.
왔구만. 자, 이걸로 오늘 몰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맞아 맞아, 오케이. 안녕. 뭐해?
골프 잘 쳤어?
너무 더워가지고 땀을 엄청 흘렸네.
응.
보고 싶었어요.
응. 더워.
알았어. 씻고 올게.
응.
덜덜덜.
실험 카메라를 준비하게 됐습니다. 어, 제가 좀 둘러보다 보니까 여성에게 스킨십을 하게 만드는 이 페로몬 향수가 있다고 해서 그거를 짜잔 주문을 했습니다. 예, 이게 광고가 될 수도 있으니까 가려서. 요즘 또 굉장히 덥지 않습니까? 이 더운 와중에 이 페로몬 향수를 뿌렸을 때 과연 저희 와이프의 반응은 어떨지 제가 온몸에 뿌린 다음에 와이프한테 한번 들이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!
덜덜덜.
자기야!
어?
나 여기 바디로션 좀 발라줘. 손이 안 닿아.
없는데?
여기 있어, 여기. 아, 진짜. 왜?
아니, 잠깐만. 이 냄새 아닌데?
왜?
어?
뭔 냄새나? 뭐?
음, 아빠 스킨 냄새.
뭐?
아빠 스킨 냄새. 이거 우리 그거 아닌데?
어.
우리 body wash 아닌데, 이거 향?
근데
너무 진한데?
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?
그래? 이거, 이거 뭐야? 왕목이야?
어?
왕목이야, 여드름이야.
아, 등드름? <laughs> 아니, 뭐야? 아니, 아니 왜 등드름 얘기를 갑자기 해?
아니, 이렇게 큰 거 못 봤는데?
좋은 냄새 얘기하다가 갑자기 등드름 얘기를 하고 있어.
아니, 이렇게 큰 거 없었는데? 아니, 진짜로 일로 와봐.
아니, 아니 뭐, 아니.
올려봐. 이거, 이거 올려봐. 이거 이렇게 큰 거 없었어. 이거 왜 생겼냐, 여기?
야, 야 지금 스킨십 하는 거야?
이거 어떡하냐? 엄청 커, 이거. 이거 피부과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지금 스킨십 하는 거 아니야?
아니, 피부과 가야 되는 거 아니냐고. 이거 모기 물린 거야?
아니,
됐지?
아니 근데 왜 뭐 무슨 냄새나?
어. 뭐야?
왜? 뭐
진한 냄새나.
진한 냄새?
어.
이거 내 살냄새, 살냄새인데?
아니야, 오빠 살냄새 이런 냄새 안 나. <laughs>
<laughs> 뭐야? 왜 갑자기?
아, 이렇게 하죠.
어, 왜 갑자기 나한테 이래? 왜 누워?
이런 가운 왜 입고 있는 거야?
아니, 샤워했으니까.
어.
좀 너 이상하다? 내 앞에서 벌러덩 눕고.
음. 이거 빨리 벗고 와.
두치가, 두치가 자기 만져달라고 할 때 이렇게 벌러덩 눕는데 너 약간 좀 이상하다? 어? 왜 내 앞에서 벌러덩 누웠어? 두치처럼 만져달라고?
힘들어.
아, 왜, 왜, 왜 이렇게 자꾸 내 앞에서 누워?
안 보여, 티비.
두치야, 나 두치 보는 거야. 음, 어, 두치가 왜 뽀뽀를 하지?
Nope.
왜 쑥스러워해? 어, 두치야. 라운딩 한 거 보여줄까?
오빠 조금 옆으로.
아! <laughs> 왜?
아니, 냄새가 너무 진해, 진해서 머리 아파.
뭐?
냄새가 너무 진해서 머리 아파. 옷 입어, 옷.
아니, 왜 더, 아, 더워.
벗어? 벗어.
더워. 아니, 왜, 왜 벗겨?
벗어.
왜 자꾸 벗겨?
벗기는 게 아니라.
어. 아니, 왜, 왜 이래? 왜, 왜 자꾸 벗겨? 어, 왜 이래?
아니,
아니, 왜 이래, 이 아가씨가? 어?
아니, 이러고 있으니까 이거 벗기고 싶어. <laughs> 가운이어서.
왜?
아니, 안 입는 거 입으니까 벗기고 싶어.
너 아까는 좀 덥다고 나한테 저리 가라 그러더니, 어.
아니, 이거 가운 입는 게 벗기고 싶다고.
뭐, 무슨 약간 심적으로 좀 변화가 있어? 그냥 이것 때문에 그러는 거야?
이것 때문에 그런 건데?
그래?
왜? 나한테 뭘 바래?
아니, 자꾸 나한테 뭐 좋은 향기가 난다 막 이러고 그래가지고. 이거 원래 내 냄새인데.
이상한 머리 아픈 스킨 냄새밖에 안 난다니까요. 좀 가서 좀 환기 좀 시키고 와.
왜, 왜?
내 머리 아프다고.
<laughs> 무슨 뭐, 왜 머리가 아파?
머리 아파. 오빠 씻어줄라 그래. 아, 빨리.
왜?
냄새 이상해.
아, 좋은 냄새 아니야, 이거?
좋은 냄새 아니야. 손에 배긴 것 같아. 그러니까 약간 그 목욕탕 가면은 그냥 그거 배치되어 있는 <laughs> 스킨 로션 있잖아.
어. 어. 아, 그래?
그 냄새 나는데?
안 좋아?
약간 그 모텔 가면 있는 그 있잖아. 모텔 초록색 흰색 알아?
모텔. 어.
그거.
아, 그래?
어. 그냥 어!
막, 왜, 왜? 뭐야?
똥!
야, 왜 똥이? 갑자기 똥이 왜 있어? 야, 두치 똥 냄새, 아이씨! 지금 두치 똥 냄새랑 지금 섞여가지고 그런 거네.
어, 깜짝 놀랐어.
어쩐지, 야, 이거 좋은 냄새인데 지금 두치 똥이랑 섞여가지고 냄새가, 아우, 씨.
다, 다 망했네. 주치 때문에 다 망했네, 진짜.
깜짝 놀랐어. 엄마한테 똥 닦아달라고 그랬던 거야? 응?
나한테 냄새 맡는데 뭐 전혀 끌림 같은 게 없어?
응? 없어.
냄새가 너무, 너무 많이 뿌렸나?
뭘 뿌렸는데 지금?
아, 아니,
아니 지금 바디로션 말고 뭘 뿌리고 나와?
이게 그 스킨십을 부르는 페로몬 향수라고.
이상한 걸 하고 있어.
별로야?
어, 별로야.
더 멀어져. 야, 어디가?
자, 씻고 와.
어?
다시 씻어.
다시 씻어? 아이씨, 이거, 이거 안 되네, 이거. 아씨. 이거 효과가 없네, 이거. 씨.